동영상이에요, 엄마? 안녕하세요.
예, 성도님. 아유, 제주도 오니까 어때요?
기분이 매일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지금 우리가 무슨 어디 폭포를 간대요.
네.
여기가 서귀포인데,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네, 한번 가봅시다.
기분이 매일 좋아요.
와, 여기 할렐루야. 여기는 제주도 서귀포에 왔습니다. 십자가 미스바 대성회 1부, 2부 예배를 마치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곳으로 가면 무슨 폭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시 관광버스에서 하차를 해서 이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약간의 이슬비가 약간 내리고 있어요. 약간 내리는데 봄비예요, 봄비. 아, 저기 뭐야? 돌 하루 돌이네. 뭐지? 이건 무슨 맷돌이네, 맷돌? 맷돌. 우와. 이건 또 뭐야? 네. 그래도요. 주여. 네, 여기는 폭포를 보러 내려갑니다. 서귀포에 와서 폭포가 제3폭포네요. 폭포가 유명한가 봐요.
못 찾아, 못 찾아.
있죠? 제3폭포. 오, 물이 아주 깨끗한 물이 내려오고 있네요.
여기 내려간 사람 빠져나갔나 보다. 좋다.
여러분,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고 싶으신 분 한번 보세요.
여기를 봐달래요. 너무 신선하다.
네, 네, 한번 보세요.
너무 폭포가 너무 아름답다.
네, 네.
아이고, 정세요.
동영상이에요.
나무가 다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져서도 할아버지 계시니까 안 떨어져.
오, 소리가 좋다. 소리가 좋아. 오, 멋지다. 배경.
여기 없어요?
뭐야. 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그래서 관광을 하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자수 나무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고질고질.
보고 싶어라 진짜 그래요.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이 이쪽 사진 찍다가 나중에
음.
설명하는데요. 혼자 막 이렇게 자기네끼리 사진 찍는 사람 보고.